첫 번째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고 두 번째 이 차 방정식이 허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k의 값의 합. 그러니까 일 번에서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실근 가질 조건은 지금 보니까 짝수네. 판별식 디포라고 하는 짝수의 판별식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삼이 실근 가질 조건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실근 가질 조건이고요. 이 번에서도 디포라고 하는 짝수 판별식 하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일이 허근을 갖는다. 영보다 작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뭘 구하라는 거야? 공통의 해. 그래서 얘네들도 결국은 연립 부등식 문제가 되겠다라는 거죠. 지금 일 번 보니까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케이 마이너스 삼, 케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결국 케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케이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요. 두 번째 형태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니까 마이너스 오 케이가 영보다 작다가 되겠네. 그치? 그래서 k, 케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결국 케이는 영과 오 사이가 돼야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와 삼보다 크거나 같다와 영과 오 사이 공통범위다 보니까 결국 해 x는 x가 아니지? 여기선 k겠지? k는 삼 이상 오 미만. 정수네. 삼, 사의 합은 얼마? 칠.